반갑습니다. 명작이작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십니까? 요새 코로나 시절이다 보니 활동량이 줄었고 그래서 확 살이 찌는 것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저 이작도 작년부터 한 2, 3kg가 늘어 확 찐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비밀입니다. 저울에 올라가기가 무섭죠. 사정이 이렇다 보니 집에서 운동을 하면서 자기관리를 하는 홈트족이 점점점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전염될까 헬스장 같은 시설에 다니기가 무섭고 경제 불황에 등록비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운동으로 자기관리를 하는 사람들은 현명하고 멋집니다. 20대였을 땐 저 이작도 주로 다이어트를 위해서 운동을 했는데 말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하려면 근육이 절실하다는 사실을 체감합니다. 우리 몸의 그 뼈와 뼈 사이, 눈에 보이지 않는 내장에까지 근육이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무병장수한대요. 사실 그 아놀드 슈왈제네거급 그런 근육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잔물결 치는 그 이소룡급 근육을 가진 분들을 보면 몸짱 몸짱 부럽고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이 근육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절대 생기지 않기 때문이죠. 그야말로 운동이 좋은 생활 습관이 된 분들, 그들만이 훈장처럼 획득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근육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을 건강하고 멋지게 만들어주는 근육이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있다면 우리가 건강하고 멋지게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몸 근육이 인체를 지탱해주고 일어설 수 있게 하듯 이 마음의 근육은 우리가 힘든 순간 또 어려운 상황에서 정신을 지키고 뭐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하는 바로 그런 역할을 한답니다. 그럼 이 마음의 근육을 어떻게 하면 갖출 수 있느냐? 바로바로 우리에게 회복 탄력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사실 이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 것은 심리학, 정신의학, 간호학, 교육학, 그리고 사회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되고 있는 개념인데요. 나는 두 권의 책, 회복 탄력성, 그리고 유대인 엄마는 회복 탄력성부터 키운다를 통해서 흡입했습니다.
회복 탄력성은 스스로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 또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함으로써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능력, 그리고 습관화된 긍정성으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즉, 내가 충동적인 감정대로 언행하지 않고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고 자신감이 넘친다면 회복 탄력성 지수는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언제나 가장 중요한 건 how, 어떻게 아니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하면 무슨 방법으로 회복 탄력성 지수를 높이고 내 마음에도 근육이 붙어서 내가 몸짱 넘어 마음짱이 될 수 있다는 거야? 바로 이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첫째, 습관적으로 긍정적인 미소를 지어야 합니다. 우리 뇌는 자기 얼굴 표정에서 지 스스로 즐거움을 감지하기도 한대요. 웃으면 저절로 즐거워질 수 있다는 의미이고요. 그 미소가 직업인 사람들, 스튜어디스들이 다 예뻐 보이는 이유이기도 하죠. 둘째, 긍정적으로 스토리텔링하는 습관을 들이면 된대요. 사실 힘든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불행해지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한다는 거죠. 가령 코로나 시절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구촌이 잠시 멈춘 데에는 이유가 있을 테고 덕분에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고 또 현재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다고 저 이작은 생각합니다. 셋째, 넓고 깊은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지금 같은 코로나 시절에도 가능합니다. 언택트 너머 온택트라는 말이 괜히 나왔겠습니까? 컴퓨터나 스마트폰과 같은 인터넷 기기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지인, 이웃과 대화하고 공감하며 일상을 아기자기하게 가꾸어 나갈 수 있지요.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요즘 손주와 영상통화하는 걸 본 적이 많은데요. 참 애틋하고 훈훈하더라고요. 넷째, 나의 대표 강점을 발견해야 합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그것을 실천할 때 우리는 분명히 자신감 넘치고 뿌듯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게지요.
자, 마음짱으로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유태식 교육은 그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그것을 낚는 방법을 가르치라는 등 탈무드로 너무나 유명하죠. 그 유태인 부모들은 자식한테 회복 탄력성부터 키워준다고 합니다. 즉, 마음의 근육을 기르게 하는 거죠. 그래야 어떤 시련이나 역경이 와도 아이가 사회인으로 끝까지 꿋꿋이 잘 살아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아이의 회복 탄력성 지수를 높여주기 위해선 무엇보다 믿고 기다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히 부모가 낳았지만 아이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라 독립된 생명체이죠. 당연히 아이는 엄마 아빠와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아이가 뭐든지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고 시키는 대로만 한다면 한 500년 아이 곁에서 살아갈 수가 없는 우리 인간으로서는 아 이거 참 이런 부모님은 진짜 큰일 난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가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반드시 혼자 하게 해야 하고요. 아이가 뭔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는 스스로 책임을 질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교육은 시험 성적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행복한 인생을 스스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아이 마음의 근육을 키워주고 회복 탄력성 지수를 더 높여주는 부모님이 훌륭하다는 거죠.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부모님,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희 자기 파이팅! 파이팅! 올립니다. 자, 오늘의 명작이작은 회복 탄력성과 유태인 엄마는 회복 탄력성부터 키운다는 두 권의 책을 바탕으로 마음짱 되는 길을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너무나 끈질기고 만만치 않은 이 코로나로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시련과 역경 속입니다만 우리 마음에 근육을 키울 수 있는 한 기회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이작과 함께 회복 탄력성 지수를 높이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실천하면서 우리 모두 몸짱 너머 마음짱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진정한 승자는 말입니다. 마지막에 웃는 자가 아니라 많이 웃으며 사는 사람이 아닐까요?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과정이니까요. 주말 내내 웃을 일 많이 만드시길요. 저 이작은 다음 주 토요일 저녁에 또 당신과 넓고 깊은 관계를 맺고자 다시 오겠습니다.